일단 먼저 컨실러를 사용할게요. 이렇게 먼저 다크서클을 가려줄게요. 똥똥똥똥. 오늘은 머리 이렇게 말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머리 말고 있으면은 이렇게 머리 고데기한 것처럼 뽀글뽀글뽀글 해줘서 되게 간편하고, 원래 항상 이렇게 하는데 찍을 때는 뭔가 이렇게 하면 웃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JungSaemMool 쿠션을 사용할게요. 아, 옷 엄청 얇게 갖고 왔는데 JungSaemMool 쿠션이 좋은 게 얼굴에 붉은기도 잘 잡아주고 이게 잘 안 무너진다 그래야 되나? 무너져도 예쁘게 무너지는? 요새 쿠션 진짜 이것만 사용하고 있거든요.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이 친구로 약간의 커버를 해줄게요. 손등에 여기 한번 덜어서 코 옆에 붉은기도 살짝만 해줄게요. 그러니까 여기 묻어있는 상태로 코 옆으로 하면 저는 이렇게 막 끼이는 게 너무 잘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붓에 남아있는 걸로 코 옆을 살짝만 해줄게요. 그다음에 음영도 같이 넣어줄게요. 이건 Holikaholika 그레이캣입니다. 잘 사용하고 있는 음영템. 오늘은 약간 좀 제가 자주 사용하지 않았던 그런 핑크핑크한 섀도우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건 Etudehouse 달달한 대추차. 오늘 드디어 시부야랑 신주쿠랑 이런 데 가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지금 제가 조용히 하는 이유는요, 엄마가 깰까봐요. 제가 핑크 이런 건 약간 좀 뱉어내는 그런 피부톤이어가지고 많이는 깔지 않고 그냥 살짝만 살짝만 아, 나 오늘 핑크 발랐어! 아, 이 정도의 느낌으로만 발라줄게요. 깔아줄까요? 이 정도로 깔아준 다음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카푸치노 시나몬. 그래서 약간의 음영을 넣어줄게요. 지금 색감이 너무 잘 안 보여서, 그죠? 너무 죄송합니다.
속눈썹을 살짝 집어준 다음에 <laughs> 그거 너무 시선 강탈 아닌가 정말? <laughs> 이렇게 집어준 다음에 오늘 라인은 정샘물 제품 소울 브라운 색상을 사용할게요. 점막을 채워주고 저는 이 앞부분이랑 이 뒤가 통통해야지 눈매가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볼게요. 이 정도? 살짝 올린 건지 내린 건지 애매한 느낌으로 좀 더 빼줄까요? 갑자기 또 해가 또 너무 떠가지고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정말. 속눈썹은 이거 늘 쓰는 건데 저 오늘 이제 이거 어, 다른 거랑 이거랑 왕창 사러 갈 거예요. 예쁜 거 많이 사가지고 오고 싶은데 원래는 어제 가려고 했는데 어제 너무 늦어져가지고 못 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가겠습니다. 속눈썹을 붙여줬습니다. 이 속눈썹이 원래 수명이 다 했어요. 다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계속 계속 쓰고 있었는데 오늘 가서 많이 살 거예요. 많이 사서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보내줘야 되는데 제가 너무 미안하네. <laughs> 대망의 포인트! 제가 그때 그 여행 가서 붙일 거라고, 아 여행 가서 바를 거라고 했었던 이거 스틸라 제품 한번 사용해볼게요. 빛깔을 먼저 한번 사용할게요. 이거를 언더에다가 꽁꽁꽁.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넓게 퍼지게 발라줄게요. 오, 됐어, 됐습니다. 아주 예쁘죠? 푸른기를 사용해서 조금 더 포인트를 준다고 해야 되나? 전체보다는 약간 이 눈동자에서 여기 가운데 부분, 눈동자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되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오호호, 예쁘죠? 근데 이게 지금 듀오크롬인데 이게 카메라가 지금 색감을 다 못 잡아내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되나? 눈썹 오늘 되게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오늘 눈썹은 이거 이니스프리 사 호랑 정샘물의 조합으로 사용할게요.
오늘은 돈키호테 갈 건데 원래는 긴자 돈키호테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긴자 돈키호테가 다른 돈키호테보다 약간 좀 더 비싼 비싸다고 했나? 그래서 아, 어제 그냥 일부러 안 갔거든요. 오늘 그냥 그래서 신주쿠에 있는 돈키호테로 가려고 합니다. 저는 돈키호테 값이 다 정해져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그죠? 눈썹은 그냥 일단 아무렇게나 막 그린 다음에 이렇게 여기가 약간 두껍죠? 이거는 나중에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약간 항상 그냥 대강대강 그려요. 대강대강. 저는 이렇게 해주는 게 눈썹이 좀 더 자연스럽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그냥 일부러 약간 좀 뭉툭하게 그리고 이런 컨실러를 통해서 나머지 세세하게 작업해주는 게 좀 더 예쁘게 눈썹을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 오늘은 약간 좀 밝게 연출하고 싶어서 정샘물의 이런 컬러를 사용해서 좀 더 눈썹은 오늘 가볍게 표현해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눈썹 전체 말고 아 앞에서부터 한 이 지점까지 삼분의 이? 한 이렇게 밝게 연출해줄게요. 마스카라 해주는 걸 까먹었어요. 저는 속눈썹에는 마스카라는 잘 안 해요. 왜냐면 약간 이 마스카라의 아 뭐지 뭐지 속눈썹의 모양이 있잖아요. 고유의 그 모양을 좀 약간 망치는 것 같아서 래쉬에는 잘 안 하고 그냥 언더에만 살짝 해줄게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러면은 내가 <laughs> 내가 남은 요일의 여행을 어떻게 하란 말이니.
괜찮았잖아. 왜 이래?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잖니.
자, 오늘까지 오늘 영상 딱 촬영하는데 오늘까지 나와준 게 어디니. 그래, 수고했다. 긍정적으로. 이거 새로 나온 맛이라고 돼 있던데 바닐라 모카래요. 바닐라 모카. 안녕하세요, 바닐라 모카님. 맛있군요. 달달한 거 좋아하시면 이거 되게 추천해요. 되게 맛있네요. 엄마 얼른 씻어.
음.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미샤 레이스 셔링을 사용해서 눈의 앞머리를 잠깐 살짝만 밝혀줄게요. 근데 많이들 좀 당황하셨죠? <laughs> 파우치 영상을 찍었는데 파우치에 넣은, 넣은 용, 넣었던 물품이 <laughs> 거의 안 나왔어. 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 웃기다. <laughs> 정말. 아무튼 앞머리에. 근데 더 소름 끼치는 건 그 물건 다 갖고 왔어요. 다 갖고 왔는데 또 새로운 걸 더 넣었어요. 정말 아 웃겨. 웃긴다 진짜. 이렇게 살짝만 앞머리에다가 넣어줬어요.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면세에서 엄청난 할인으로 샀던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쉐이딩 너무나도 유명템이죠. 근데 너무 오늘 어둡게는 안 하고 그냥 약간의 음영만 질 수 있게 살짝만 넣어줄게요. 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 웃기다 진짜. 파우치 영상 왜 찍었지? <laughs> 있긴, 그러니까 가져오긴 다 가져왔는데 더, 더 넣었어요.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제가 아까 너무 말이 없었던 이유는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아까 그래서 눈도 못 뜨겠는 거예요. 화장도 다 망치고 지금. 지금 이제 좀 약간 해가 조금 해가 조금 약간 저쪽으로 떠가지고 눈을 지금 뜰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아주 신나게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오늘은 어, 엄청 은한 음영을 넣어주진 않고 그냥 살짝 마치 나 어, 음영 안 하고 마치 나의 얼굴형이야 라고 하는 것처럼 해줄게요. 아 맞아. 저 결국 훌라는 두고 왔어요 집에. 너무나도 어, 안타깝게 산산조각이 났기 때문에 <laughs> 가져왔다가는 제 파우치도 작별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서 두고 왔어요. 그래서 면세에서 엄청난 할인가로 샀죠. 이게 유명템이었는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진짜 자연스럽게 잘 되네요. 오. 어, 웬일이야. 까마귀 한 마리가 계속 제 시선을, 제 시야에 맴돌았는데 친구 둘을 불러왔어요. 어, 둘 불러왔어요. 웬일이야. 어머. 친구가 많은 까마귀였나 보다. 이건 머리도 이렇게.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러랑 립을 한번 발라볼게요. 원래는 제가 이, 이거 달달한 대추차를 그냥 꽁꽁 얹으려고 했는데 아니 이게 뭐야. 아모르라는 색상인데요. 원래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예뻐서 샀지 뭐예요. 아모르를 여기 볼 살짝만. 헉! 오, 너무 예쁜데? 오늘 이 메이크업의 분위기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이 색상이. 오, 음. 너무 예쁜데요? 아, 정말 예쁘다, 이거. 어. 메이크업의 분위기랑 너무 잘 맞네요. 음, 오늘 메이크업이랑 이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를 마치 얼굴에 얹은 느낌? 아무튼 이렇게 해줄까요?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약간 좀 내려왔죠? 지금 이게 붓이 좀 메롱이에요. 완전 상태가 메롱이. 아까 두들겨줬던 이걸로 이 부분만 살짝만 이렇게 터치해줘도 자연스럽게. 립은 이거 쓰리씨 몇 번이지? 이백이십일 번 발라줄게요. 짜잔. 그러니까 대박이야, 대박. 그러니까 색이 음, 대박이야. 제가 핑크가 진짜 안 어울리는데 핑크에 약간 레드가 살짝 톡 하고 들어간 그런 색감인데 음, 진짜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서 발림이, 발림이 진짜 아, 예술입니다. 당분간 진짜 이 색만 바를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쁜데? 해주고 또 이거 이제 손을 또 이제 어, 어. 오늘 메이크업은 이 눈밑이 포인트였는데 블러셔랑 립이 또 주인공이 되어버렸네요. 얼른 머리하고 나갈게요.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